어? 아, 전판 녹화가 안 됐다. 까비.
물음표?
오, 대각선으로 안 가시고 일로.
어,
<laughs>
방금 건 못 본 채로 해주시죠.
아! 이거 어그로 끌고 나서. 그래, 그래, 그래.
혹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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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아, 제 일성이다. 나이스. 저기 또 일성이다. 저기 또, 아니, 저기 사성이네. 아니, 클러치가 왜 안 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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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아, 그레이 그레이.
그래, 한 명 살았음?
네.
미친 거 아니야?
네, 일단 저기 있게 놔두고 저희는 얘 나머지 한 명 잡으러 가.
잠깐만, 나 죽는 거 아니겠지? 오, 씨,
오케이. 와, 다구리는 아, 왼쪽?
아. 그럼.
빨리 잡으러 갑시다. 혹시 계단 밑에. 왔다 왔다 왔다.
오, 씨. 잠깐만.
다구리는 장석지.
다굴 앞에 장사 없다.
어?
내가 잡았어. 아, 잡았어.
어,
아, 저번 판 이겼었는데. 아, 어?
어시, 어시, 아,
어, 씨. 어, 씨. <laughs> 어그로 끌면은.
어, 또.
잠깐만. 미친.
뭐지?
미친.
아, 어,
아니, 같이 때리는.
망게임 그 자체 하피.
블루가 제발 늉늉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한 번 때렸는데 그냥 밀치기가 겁나 많은데요?
아,
밀치기 막 때렸는데.
이렇게 잘해. 무슨 CPS가 10 넘게 나오나? 이만큼 유튜브의 노예가 되셨고.
<laughs> 응, 떨어졌죠? Nice. Nice, nice.
에이스!
Nice. Nice. Nice.
역시 유령님이 캐리해 주셨군요.
<laughs> 왜 하나냐? 이걸로 아, 그래요?
형이 먹고 갔어요.
누가 오! 오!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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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그림이 있지? 뭐야, 노랑 다 죽었는데요?
아, 나이스. 제가 그냥 쭉 갈게요.
요, 천장, 천장. 요요요요요, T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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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NT. TNT, TNT, 제가 이길게. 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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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부쉈음, 부쉈음. 바로 내려오세요. 아!
아, 저 너무 아프다.
아!
오! 한 명 자름, 한 명 자름.
아. 쟤 뭐야? 쟤 바로 드래그 클릭으로 바로 왔어요.
오!
핵 같은데? 핵 아니에요, 저거?
핵인데,
잠깐만요. 뭐지?
저 핵이, 아, 점강, 점강.
아, 뭐야, 저거. 아, 뭐야, 저거. 물음표. 어?
낙사로 죽음 좀.
그냥 우리 다구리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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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팀.
2대1인.
야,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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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죽을 것 같은.
아, 진짜 레전드. 제 핵, 제 데미지가 왜 이렇게 쓰지?
제가 잡으러 갑니다. 와.
핵 맞다, 이거.
뭐지? 나, 아.
이거 핵 맞아요, 핵 맞아요.
아. 아.
아, 망했다.
아.
아니, 피가 안 달아요. 키트이 없어서
아, 저도 키가 없어요. 저도 141 정도에서
제가 처음 하는 거라 이거 다이아몬드 X 이거 디퍼트밖에 없습니다만.
여기서 가장 빡치는 게 달걀인데. 아,
아, 까비. 왜 이렇게 아프지, 이거?
보세요, 유룡님.
잠깐만, 핑.
잠깐만, 이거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왜 멈추셨어?
뭐지? 뭐지?
멈추셨는데?
유룡님도 멈추셨는데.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와, 핑 갓겜이다.
와, 핑 터졌다.
뭐지? 또 멈췄다.
또 터졌. 아이씨. <laughs> 핑 220.
근데 이대로 날아올 거라면은,
아!
역시 내 예상이 맞았다.
또 멈췄.
어?
님. 또 멈추셨.
저도 님 멈췄는데요.
아, 나이스, 때렸다. <laughs>
야, 어떻게 때렸냐고. 어떻게 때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제발요.
아, 잠깐만, 화살이 없다, 이제.
<laughs> 이거 나이스. 좀비새? 어? 일로 오세요.
잠깐만.
네, 나도 도망가서 먹어요. 아, 황금사밖에 없어. 망했다.
나이스.
아, 나랑 삘이 온다. 나.
아, 이제 없어요, 황금사과.
나이스, 난 있지롱.
살려주세요. 예요, 제발.
나이스. 네.
네. 안녕히 가십시오.
네. 바이바이.